지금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앱들을 먼저 서-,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앱들, 자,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하셔서 지금 뭐 유튜브 뮤직, 멜론, 그 다음에 지니뮤직, 그리고 네이버지도, 옆으로 넘기시면 카카오내비, 티맵. 안녕하세요, 폭스파츠입니다. 현재 입고된 차량은 bmw 오 시리즈 이육공 모델입니다. 이 차량에 작업할 내용은 안드로이드 올인원 내비게이션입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기존에 있던 순정 내비게이션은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타입이에요. 굉장히 그래서 누르기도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누르기도 굉장히 불편해요. 모서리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근데 지금 현재 십이 점 오 인치 장착할 내비게이션은 브라켓을 사용해서 이렇게 바깥에 나와 있는 대화면 모니터로 바꿀 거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을 걸게 되면 이렇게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긴 한데 요거도 철거를 해서 순정으로 원복시킨 다음에 작업에 들어갈 겁니다. 이 상태에서 후진을 넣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우측에 보이는 타입인데 후방 카메라는 그대로 연동을 해서 작업을 할 겁니다. 작업하고 나서 자세하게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bmw 오 시리즈 차량의 안드로이드 올인원 십이 점 오 인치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지금 모니터 장착을 한 모습이고요. 모니터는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키 on을 해볼게요. 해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기본 유아이 화면이고요. 지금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앱들을 먼저 서-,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앱들, 자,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하셔서 지금 뭐 유튜브 뮤직, 멜론, 그 다음에 지니뮤직, 그리고 네이버지도, 옆으로 넘기시면 카카오내비, 티맵 다 기본적으로 다 깔려있기 때문에 이대로 뭐 원하시는 것들을 쓰시면 되고요. 어, 후방 카메라를 한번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있던 걸 그대로 연동시켜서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핸들 돌려, 핸들을 돌리면 파스로 똑같이 연동이 돼서 핸들 파스 연동이 그대로 가능합니다. 여기서 메뉴 버튼, 메뉴 버튼을 길게 누르시게 되면 순정화면으로 이렇게 돌아가고요. 그래서 순정화면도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다시 길게 누르시면 안드로이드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옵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을 누르게 되면 일단 기본적인 티맵, 티맵으로 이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고객님께서 로그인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그리고 음악, 음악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옆으로 넘기면 마이카, 마이카는 이제 순정화면 돌아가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에요. 메뉴를 길게 눌러도 되고, 여기 보시면 마이카를 눌러도 순정 화면으로 돌아가고, 다시 화면 누르면 안드로이드 돌아가고, 그 다음에 앱, 아까 설명드렸고요. 앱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이제 이거는 info 화면인데 보시면 현재 알피엠, 그 다음 키로수, 그 다음에 현재 총 키로수, 그 다음에 남아있는 주유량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런 화면도 있고요. 그리고 비디오, 그리고 환경 설정, 그 다음에 제트링크라고 해서 이제 미러링이에요. 이거는 거의 잘 사용을 안 하시게 되는 이유가 안드로이드는 기본적으로 다 전원 기능들이 다 되기 때문에 굳이 선을 연결해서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앱에 들어가서 유튜브를 한번 플레이 해 볼게요. 유튜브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유튜브 실행이 됩니다. 핸드폰 인터넷 연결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와이파이를 핸드폰 핸드 핫스팟을 켜서 안드로이드에 와이파이를 연-, 지금 이제 잡아서 쓰는 방법하고요. 그 다음에 글로브 박스를 여시게 되면 저희가 여기에 유에스비 포트랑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보시면 유심, 유심 포켓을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서 저게 해당 통신사에 가셔서 데이터 나눠쓰기 유심을 발급받으신 다음에 모바일용 발급받으시고 저희에 껴서 연결하는 방법 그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현재 유튜브 시청을 하시면서 한 번 더 보여, 다른 걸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깥으로 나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책갈피 모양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개 이렇게 겹쳐 있는 이걸 누르시게 되면 그 핸드폰과 동일하게 그동안 사용했던 어플리케이션 이런 것들 뜨거든요. 이 상태에서 티맵, 티맵을 위에를 계속 길게 누르고 이쪽 좌측으로 커서를 갖다 놓으면 한쪽엔 티맵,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이렇게 유튜브를 틀어서 시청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피아이피 분할 화면으로 이렇게 한쪽엔 내비게이션을 틀어놓으면서 한쪽에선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이렇게 가능합니다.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제 꺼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유튜브, 이렇게 해서 티맵, 이렇게 해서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거는 하나씩 다 지우는 거고요. 그래서 모두 지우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내비게이션에 굉장히 많이 진화했죠. 뭐 솔직히 옛날에 내비게이션 따지면 그냥 아틀란, 뭐 아이나비 이런 것만 딱 되고 말았는데, 후방 카메라만 지원이 되고 말았는데, 지금은 각종 핸드폰, 한마디로 테블릿 피씨를 차 안에 이렇게 해서 넣어놨다고 보시면 되고요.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작업 문의는 저희 폭스파츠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저희 폭스파츠는 참고로 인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